안녕하세요. 신유외과 신승호 원장입니다. 저희는 지방이식 부작용을 치료하는 병원이거든요. 뭔가 부작용이 생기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슴에 지방이식 하시는 걸 권해드리진 않아요. 이게 안쪽에 가슴골 만드느라고 또는 리플링 때문에 안쪽에만 지방이식을 조금 하고 그런 경우들도 있지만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별로 좋은 결과를 저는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지방이식을 가슴에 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물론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추천드리진 않아요. 지방이식 하시는 거. 그냥 보형물이 제일 깔끔해요. 물론 한계가 있어요. 보형물도. 가슴골이 안 만들어진다거나 여러 가지 구형구축이 생길 수도 있다거나 한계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제일 안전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보형물은 그냥 빼면 돼요. 피막이 문제가 있으면 피막도 걷어내면 되고 결국 해결이 돼요. 근데 지방이식은 해결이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차라리 보형물이 더 안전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의사가 말하기는 쉽지 않아요. 저는 정말로 이 지방이식 부작용 치료를 많이 했고 가슴 성형 재수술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드릴 수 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감히 그렇게 저는 말씀드립니다.